네, 성도님 안녕하십니까? 행복하고 기쁜 안식일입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주 예수의 은혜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함께 우리 사도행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을 보시면 일 장부터 사 장은 아주 무난하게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순절 사건 이후로 폭발적으로 교회가 성장을 하고 또 성도들이 함께 떡을 떼며 모이면서 기도와 말씀에 힘쓰고 정말 전도에 힘쓰면서 또 구제사역에 힘쓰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 구원을 받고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마냥 계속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순탄한 것이 아니라 위기가 있었어요. 그렇죠? 이제 사 장까지는 괜찮은데 오 장부터 위기들이 나타나는데 오 장에 어떤 위기가 있었습니까? 오 장에 아나니아와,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위선, 교회의 그 위선이라고 하는 위기에 놓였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육 장에서는 헬라파의 구제를 놓쳐가지고 거기서 유대인과 헬라파 사이에 다툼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위기가 또 닥쳤고요. 이건 내부적인 위기죠. 그런데 이제는 내부적인 위기에서 육 장 후반부에 보면 스데반의 순교로 이제 외부적인 그런 위협이 교회에 닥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팔 장은 더 나아가서 유대인들이 이제는 어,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했고 사울이 그 당시 앞장을 서서 교회를 어, 핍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에 보면 그 박해가 더 거세져서 헤롯의 박해까지, 그전엔 종교적인 박해로 그쳤는데 십이 장에서는 이제 종교뿐만 아니라 정치와 연합하여 박해하는 아주 거대한 박해가 일어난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어려움들이 교회에 닥쳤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또 큰 어려움이 이 교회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그 어려움이 무엇이죠? 어떤 어려움이 생겼습니까? 이 십오 장의 할례 문제, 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할례 문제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무엇을 얻지 못한다고요? 네, 구원을 얻지 못한다고요.
여러분, 이방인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는다고 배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아니라 또 무엇을 받으라고 합니까? 할례라고 하는 이 행위를 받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 할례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에게는 굉장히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이런 할례가 무엇인지 아시죠? 그렇죠? 그 살을 벗겨내서 피를 흘리게 하고 그렇게 고통스러운 과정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그 당시에는 어, 이방인들에게서는 굉장히 쉽지 않은 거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거죠. 근데 이런 것을 해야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예수 외에 또 이걸 해야 된다고 하니까 적지 않은 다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십오 장 이 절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와 저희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래서 이 중대한 이 큰 문제를 어디로 알렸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알렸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각 교회 지도자와 사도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에서 이제 변론이 일어난 거죠. A 사도들과 장로, 또 B 사도들과 장로들. 여러분, 모든 사도가 이 할례를 반대한 것은 아니에요. 어떤 사도들은 할례를 찬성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A 사도와 장로들, A 사도들과 장로들, 어, A 사도들과 장로들은 하나님이 이방인을 받으시고 성령 안에서 구원을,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받는다. 그리고 B 사도들과 장로들은 그들이 먼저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이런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했냐면 우리 오늘 영적 친교 교재 사도행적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면한 주요, 주요 문제를 해결하는 데 포함된 여러 가지 주장들로 극복할 수 없는 난관들이 의회 앞에 제시된 듯이 보였다. 그러나 그 결정에 그리스도의 교회의 번영이 달려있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시작. 만일 해결되지 못하면 교회의 존재까지 위태로울지 모르는 그 문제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문제가 그냥 보통 문제가 아니라 어떤 문제라고요? 교회의 존재까지도 위태롭게 하는 문제. 여러분, 그 전까지 수많은 위험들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어요. 뭐 위선의 문제, 또 헬라파와 유대파의 그 구제의 문제, 또 외부적인 여러 가지 핍박들, 그런 것도 참 어려운 난관과 문제였는데 이 문제도 굉장히 큰 문제였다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교회가 소멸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는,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그런 문제였다고 합니다.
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방인들이 이제 막 교회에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방인들이 즐겨 행했던 관습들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 관습이 있는데 우리 사도행전 십오 장의 그 관습들을 몇 가지를 나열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들이 피를 즐겨 마셨다고 해요. 여러분, 오늘날 저희가 피를 마시는 거 조금 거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당시에는 이방, 로마 당시에 이방인들은 피 마신 것이 아주 흔하고 아주 일상적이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 피를 마시는 것이 어, 신과 교통하는 어떤 영적인 교통의 하나의 매개체라고 생각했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피를 마시면 힘을 주어서 건강에 더 유익하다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피를 자주 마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피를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먹으라 했습니까? 먹지 말라고 했습니까? 네, 먹지 말라고 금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하고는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이방인들의 그 관습하고 너무 안 맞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방인들은 음행이 아주 일상적이었어요. 그들이 예전에 드렸던 그 신전에서는 여러 가지 제의적 그 제사로 성행위가 일삼아적, 일, 일상적이었고, 또 이런 축제들이 방탕과 음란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이런 것이 그냥 일상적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부정하고 가증한 짐승들, 그리고 목매어 죽인 짐승을 먹었어요. 또 우상에게 바쳐진 짐승들을 먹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뭐 돼지라든지 뱀이라든지 전갈이라든지 이런 거 안 먹지 않습니까? 부정한 음식 안 먹지 않습니까? 근데 이방인들은 그런 걸 먹었거든요. 또 심지어 우상에게 바쳐진 제사된 그 짐승들도 먹었어요. 너무 안 맞죠? 근데 그런 이방인들이, 여러분, 예수님 믿었는데 다 그 습관들이 다 변화됐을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막 들어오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뭔가 조금 두려운 거예요. 잘못하면 이 교회가 이, 이 부정함으로 오염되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생겼던 것 같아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 원내동 교회에 이런 모히칸 헤어스타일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온다면, 이런 사람이 우리 교회에 온다면, 네, 좋으신가요? 네. 여러분, 우리 원내동 교회는 맞을 준비가 됐나요? 이런 사람 맞을 준비가 됐나요? 아, 여러분 정말 열린 마음 감사합니다. 근데 실제로 오면 충격일 거예요. 실제로 오면 충격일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리고 이방인들이 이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목걸이, 귀걸이, 코걸이 화려한 장신구란 사람이 원내동교회 온다면, 이런 사람이 온다면, 어떻게 좀 감당할 만 하십니까? 예, 이 정도까지 감당하세요? 아, 네. 우리 원내들께는 그 정말 열린 교회인데요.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온 몸에 문신한 사람. 예, 우리 원내들께 온다. 이 정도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laughs> 좀 쉽지 않죠. 우리가 너무나 동떨어진 삶이고 좀 이지적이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에 교회 이방이 들어왔는데 이런 다양한 문화와 방언과 관습을 가진 이방인들 교회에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아직도 부도덕하고 부절제한 그런 습관들도 남아있는 이방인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도덕과 부절제가 교회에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뭐를 주장했냐면 할례를 받게 하라 먼저. 그러니까 정결과 성결의 구원의 표를 먼저 받게 하라. 그럼 이건 무엇입니까? 그냥 아무나 교회에 못 들어오게 하고 정말 검증되고 정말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하는 표로서 할례를 받는 자만 우리가 받자, 이런 것이에요. 여러분 유대인들의 고민이 조금 이해되십니까? 그래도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말 보, 경건한 그 유대인들이 그 부절제와 그 부패로 또 막기 위해서 교회의 문턱을 높인 거예요. 교회에 들어오는 문턱을 높였어요. 어, 제가 첫 목회지에서 어, 저희 그 첫 목회지 그 교회가 시골 교회인데 아주 문턱이 굉장히 높았어요. 근데 저희 교회에 어떤 분이 계셨냐면 그 자동 휠체어를 타고 오시는 분이 있는데 문턱이 높으니까 들어올 수 있어 없어요? 이렇게 문턱이 높으면 자동 휠체어가 들어올 수 없죠. 그래서 항상 저랑 젊은 한 집사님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게 했는데 얼마나 번거롭고 힘드, 힘듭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문턱이 조금만 높아져도 들어오기 너무나 힘들어요. 지금 유대인들이 문턱을 좀 높였는데 뭐를 받으라고요? 할례를 받으라고 하면 문턱을 높였는데 이방인들한테는 굉장히 큰 문턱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턱이 너무 높으면 들어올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 첫 교회에서 이 문턱이 높아가지고 저희가 어떤 작업을 했냐면 이렇게 문턱을 좀 낮추고 이렇게 좀 올라올 수 있도록 이런 장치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올라올 수 있으셨어요. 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고 교회에 올 수 있었어요. 근데 이런 문턱이 높으면 높을수록 참 오기가 쉽지 않죠, 교회.
이 교회에 이방인들이 오면서 이런 음란, 음행, 부도덕, 더러움, 가증함, 부정함, 부절제, 우상 숭배가 교회에 들어와서 이렇게 더럽혀질까봐, 이렇게 더럽혀질까봐 두려워해서 그들이 바운더리를 쳤고 문턱을 높였는데 그것이 뭐라고요? 바로 할례를 받게 하는 거예요. 검증하는 거죠. 이 정도 각오 아니면 들어오지 말라. 그렇죠? 네, 할례를 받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나가 아니라 할례 받은 자만 들어오라 라고는 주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주장 좀 이해하시죠? 네. 근데 여러분 참 교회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합니다. 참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가진 자예요. 지금 <clears throat> 이방인들은 어떤 이방인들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를 하고 예수님만 믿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예수만 믿으면 이거는 뭐죠? 이건 뭡니까? 이거는 무법주의라고 해요. 무법주의. 근데 반대로 예수님의 믿음이 빠지고 예수님의 사랑이 빠진 계명 지키는 거. 여러분 이건 뭐죠? 이거를 우리는 율법주의라고 합니다. 지금 어떤 문제냐면 지금 이 할례 문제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어떤 문제냐면 교회 안에 이런 율법주의와 이런 무법주의 사이에 있는 거예요, 교회가 지금. 그래서 율법주의에 있는 사람들은 이 무법주의의 사람한테 율법 정신보다는 문자를 지키도록 하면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을 하죠. 네. 그러니까 율법주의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정, 그 비난하는 거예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율법의 정신보다 문자를 지키도록 하는 게 율법 정신이, 율법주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게 율법주의입니다. 그런데 참 교회는, 참 교회는 어떻게 바라볼까요? 그러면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리고 그냥 긍휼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과 사랑을 가진 참 교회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런 율법주의가 있으면 교회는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율법주의가 아니라 참 교회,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우리 원내동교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무법주의는 또 율법주의를 또 비판하는데 이렇게 비판해요. 사랑이 없다고, 그렇죠? 사랑이 없다고. 그러면서 믿음으로 죄를 핑계하고 정당화합니다. 또 이 무법주의 또 문제예요. 또 이게 또 문제예요. 어떻게 보면 양극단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율법주의도 경계하지만 또 뭐도 경계해야 돼요? 하나님의 계명을 경시하고 그것을 어, 핑계 삼는 그런 무법주의도 우리가 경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계시록에 보면 일곱 교회가 나타나는데 첫 번째 교회가 어떤 교회죠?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죠. 근데 에베소 교회가 한 책망을 들었습니다. 무슨 책망을 들었습니까? 뭐가 없다고 합니까? 정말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잘 지키는데 뭐가 없습니까? 사랑이 사랑이 없 사랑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사랑이 식은 교회예요. 다시 말해서 율법주의 교회로 바뀌어 버렸어요. 하나하나 조목조목 율법들은 잘 지키는데 사랑이 없어요. 예. 또 반면에 두아디라 교회가 있어요. 두아디라 교회는 우상의 제물을 먹고 우상을 숭배하고 음행을 하는 그런 교회였대요. 다시 말해서 계명을 무시하는 교회였어요. 이 교회는 무법주의 교회죠. 이 두 교회는 다 이런, 이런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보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율법주의의 교회는 이런 심판이 있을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무법주의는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주의와 무법주의는 우리 교회를 파괴시킨다는 거죠. 치명적으로 파괴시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이런 율법주의와 무법주의가 아, 있지 않고 오직 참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가 세워지는 우리 원내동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십오 장의 문제는 단순한 그냥 할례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런 율법주의와 무법주의가 팽배한 그런 상황에 있는 어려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교회에 뭐가 필요할까요? 율법주의나 무법주의나 뭐가 필요할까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예루살렘 회의에서 그들이 이렇게 많은 토론과 많은 의견들을 교환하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 야고보가 결론 내리는데요. 사도행전 십오 장 십삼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고보가 대답하여 가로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가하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니라 하더라. 결론하기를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을 뭐 하지 말라고요? 네, 괴롭게 하지 말라. 이것은 어떤 내용이냐면 율법주의를 경계하라 라는 얘기죠. 또 우상의 더러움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가하니라. 이것은 뭐를 경계하라고요? 네, 무법주의를 경계하라. 그래서 양극단을 경계하고 우리가 바로 세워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이런 이방인들이 오면서 이런 부정한 것들이 교회에 올까봐 문턱을 높여서 할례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는데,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결론 내기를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괴롭게 하지 말라. 이런 할례로 문턱 높이지 말고. 여러분 해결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런 이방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습관들, 이런 것들을 무엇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할례라고 하는 그런 행위와 이 율법으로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다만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일시방편에 불과해요. 그들은 할례로 이런 어, 율법의 하나하나의 구원과 관련이 없는 어, 그런 조항들로 문턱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은혜와 사랑으로, 은혜와 사랑으로 그것들을 보호할, 보호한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를 보호하는 것은 바로 이 은혜와 사랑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더 큰 은혜와 이럴 때일수록 더 큰 사랑이 교회에 있어야 돼요. 율법주의자들은 더 큰 사랑이 필요하고요. 무법주의자들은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우리 원내동교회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보호받고 우리 크신 사랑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나병 환자를 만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나병 환자를 만나지도 않아요. 만지면 어떻게 되죠? 그 나병 환자는 그 당시에 또 죄인 취급을 해서 죄를 옮긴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그 병이 자기한테 또 그 저주가 나한테 옮겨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나병 환자를 접촉하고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부정하고 내가 어, 그런 저주를 가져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가 못 오도록 장벽을 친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못 오도록 문턱을 높인 게 아니에요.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문턱을 다 허물고 어떻게 하셨어요? 그 나병 환자의 현장에 가서 심지어 그 나병 환자의 아픈 부분을 만져가면서 예수님이 크신 은혜를 베푸지 않습니까? 그 나병 환자를 접촉하면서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크신 은혜로 접촉했을 때 나병 환자가 치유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죄인을 친구로 삼으셨죠. 그 죄인을 영접하고 환영하면서 은혜와 사랑을 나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필요한 것이 바로 더 큰 은혜와 더 큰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더 큰 하나님의 사랑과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모든 것들을 다 정결케 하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순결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에 그 결론이 이런 거였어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그렇게 문턱을 높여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해서 변화되는 게 아니라 주 예수의 은혜로 그들이 변화되는 것이다. 그건 할례로 우리가 정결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 예수의 은혜로 정결케 되는 것이다 라고 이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이미 저희 마음을 깨끗이 하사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원내동 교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이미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런 크신 믿음이 있어서 우리 교회가 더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원내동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 회의 마치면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나를, 바나바를 보내서 어, 이것을 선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라고 말해요. 이 결정이 단순히 사람의 결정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한 결정이라고 말합니까? 네, 성령과 우리는 하면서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을 가한 줄 아노라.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 모든 것을 성령 안에서 해결하고 이 문제를 성령 안에서 풀어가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원내동교회도 이렇게 나아가면서 때론 많은 어려움을 봉착할 수도 있고 또 많은 난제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와 난제가 있을 때마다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와 더 크신 사랑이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문제 해결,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 우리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 모든 어려움과 문제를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해결하고 성령 안에서 더 나아가는 원내동교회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